선의 대표격인 간화선의 파격적이고 독특한 수행과정은 현대사회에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 서구에서는 서양 철학자 가운데 들뢰즈의 경우 무문관의 주장자 화두를 그의 저서 의미의 논리에서 인용하고 있다. 이 책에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인용하여 역설의 내용을 다루고 있는 들뢰즈가 중국 선종의 저서 무문관 가운데에서 주장자 화두를 인용하고 있는 것은 흥미로우면서도 그만큼 선종의 화두가 20세기 현대 철학에서도 차지하는 몫이 있음을 확인하는 계기가 된다. 선이 추구하는 깨달음의 세계는 문자와 언어를 떠난 세계이다. 그런데 문자와 언어를 떠난 세계라고 말하는 순간 다른 세계가 되어버리기에 역설적으로 말하거나 표현할 수밖에 없다. 선의 조사들이 구사하는 교육 방법이 독특한 것도 이와 같이 선의 세계가 나타내고 있는 역설적 의미에서 비롯한다고 보는 편이 맞다. 역설적 의미에서 수많은 교육 방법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에서 선의 교육과정은 창의적 교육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므로 21세기에 우리 인류가 기대할 수 있고 기대해 봄직한 교육과정이 간화선에 담겨져 있다고 하겠고 앞으로 교육학자들의 과제라고 할 수 있다.